네, 국토계획법의 기출문제 여섯 번째 테마인 용도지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용도지구는 아홉 종류가 있었고 또 그 중에서 다섯 종류를 꺼내서 이 대통령령으로 세분 명칭을 붙이도록 되어 있죠. 자, 일단 용도지구는 기본 종류가 아홉 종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문제를 보시면 국토계획법상 용도지구의 그 명칭과 지정 목적 설명이 다 틀린 걸 찾습니다. 자, 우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는 이 보호지구가 세분이 된 거죠. 자, 일단 그거부터 먼저 판단하십니다. 보호지구는 우리 여중생 이렇게 보호했었죠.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생태계 보호지구인데, 중요시설물 보호지구란 중요시설물의 보호와 기능 유지를 위해서 필요한 지구이다. 맞습니다. 여기서 중요시설물이라고 하는 것은 항만, 공항, 공용설, 교정, 군사시설입니다. 중요시설물 보호지구는 중요시설물의 보호와 기능 유지를 위한 지구인데, 중요시설물은 자, 배가 출발한 항만, 비행기가 출발한 공항, 그 다음에 공용설, 정부 청사 같은 거, 교정이나 군사시설이기 때문에 이 중요시설물은 항만, 공항, 그 다음에 공용설, 교정, 군사시설 같은 것들을 보호하는 지구다. 자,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맞습니다. 자, 우리 자연방재지구도 방재지구가 세분이 된 거죠. 우리 방재지구는 자연방재지구와 시가지 방재지구가 있는데, 자, 건축물이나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서 재해방이 필요한 지구는 시가지 방재지구죠. 자연방재지구가 아닙니다. 자연방재지구는 자, 토지 용도가 낮은 해안변, 하천변, 급경사지 이런 거요 있을 때 거기서 재해방이 필요했을 때 자연방재지구입니다. 자, 자연방재지구는 하천변, 해안변, 급경사지란 단어가 나왔을 때 재해방이 필요할 때 자연방재지구고, 건축물이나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지역에 재해방일 때는 시가지 방재지구죠. 건축물이 인구가 밀집되어 있을 지역은 시가지이기 때문에 시가지 방재지구입니다. 일 번은 맞고 이 번이 틀렸으니까 이 번 답입니다. 자, 개발진흥지구는 세분이 안 된 상태네요. 자, 개발진흥지구는 원래 용도지구 아홉 종류의 기본 명칭들. 자, 개발진흥지구는 세분되지 않았고 특정 용도 제한지구도 세분이 안 된 겁니다. 자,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는 세분이 된 거고요. 자, 이렇게 막 섞어서 냅니다. 자, 세분되지 아니한 상태의 개발진흥지구의 목적은 주거, 상업, 공업, 유통, 그 다음에 관광, 휴양 기능을 집중적으로 골라서 개발하는 지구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주거, 상업, 공업, 유통, 관광 기능을 하나를 골라서 집중적으로 개발하는 지구이다. 이렇게 개발진흥지구는 개발사업을 도와주는 거. 자, 그 다음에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는, 보호지구는 아까 우리 여, 중, 생 이렇게 세분됐으니까, 자, 여, 역사문화 환경 보호지구는 문화재나 전통 사찰 같은 것들을 보호하고 보존하는 지구이다. 맞습니다. 자, 특정 용도 제한지구는 주거나 교육환경 보호를 위해서, 청소년 보호를 위해서 오염물질 배출시설이라든가 청소년 유해시설이 들어오는 것을 차단하는, 입지를 제한하는 지구이다. 특정 용도 제한지구, 오염물질 배출이나 청소년 유해시설의 입지를 제한하는 지구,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머지 명칭들은 다 맞죠? 정답은 이 번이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자, 개발 제한 구역 안에서만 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는, 자, 유일하게 용도지구 이름 중에서 취락지구로 들어가가지고 취락지구가 자연 취락지구와 집단 취락지구가 있는데, 집단 취락지구는 용도구역 중 개발 제한 구역 안에 있는 취락을 정비하는 지구고, 예, 자연 취락지구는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에서 취락을 정비하는 지구니까 개발 제한 구역 안에서만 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는 집단 취락지구입니다. 자, 다른 용도지역들, 뭐 자연 취락지구는 그러니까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 자연환경 보전지역의 취락을 정비하는 지구, 뭐 이런 것들은 특별히 장소적 제한은 없으니까 집단 취락지구가 개발 제한 구역 안에서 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다. 일 번. 대신 자연 취락지구는 녹지지역, 용도지역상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에서 취락을 정비할 때는 자연취락지구입니다. 자, 삼, 사, 오 번은 특별히 어떤 명칭을 정해서 용도지역 무슨 지역에서만 정한다는 건 없으니까 참고로 보시기 바랍니다. 요 집단과 자연취락지구 두 개 중에서 집단 취락지구가 개발제한구역 안에서 정할 수 있는 용도지구. 자, 삼 번. 자, 용도지역하고 용도지구 명칭 세분을 해서 이걸 종합문제로 냈네요. 자, 지금 자, 바르게 연결된 것을 찾습니다. 바른 것. 자, 우리 전용주거는 일 종, 이 종 전용까지만 나누는 거죠. 삼 종 전용주거는 없습니다. 자, 우리 보호지구는 누구를 보호할 겁니까? 여, 중, 생을 보호한다. 우리 여중생들을 잘 보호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역중생이라고 이렇게 읽는데 외우실 때는 여중생, 역사문화 환경 보호지구, 중요시설물 보호지구, 생태계 보호지구 이 번이 맞네요. 자, 우리 고도지구는 세분되는 명칭이 없습니다. 과거에는 최저와 최고로 세분됐는데 그냥 고도지구는 이렇게 최고 높이만 규제하는 그냥 고도지구만 남아서 최고, 최저로 나누지 않습니다. 그냥 고도지구는 그냥 고도지구라는 명칭으로 들어가고 건물의 높이, 최고 높이만 규제하는 겁니다. 자, 우리 경관지구는 자, 시, 특이죠. 자연경관지구, 시가지경관지구, 특화경관지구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자, 상업지역은 중일, 근유죠. 중심상업, 일반상업, 근린상업, 유통사업이니까 오 번 지문처럼 쓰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정답을 이 번으로 봐야 되겠죠. 자, 사 번. 자, 이 문제 어렵습니다. 국토계획법상 건축 제한 설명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이 문제는 우리 용도지구 아홉 가지가 있었고, 자, 용도지구 중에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는 방식이 조례로 건축 제한 내용을 정한다가 원칙인데, 조례가 아닌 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네 개, 고복, 취개, 고도지구, 복합용도지구, 취락지구, 개발진흥지구는 조례가 아닌 것이다. 요렇게, 자, 이거는 외우셔야 됩니다. 자, 용도지구 건축 제한을 처리할 때, 자, 네 가지 용도지구를 빼고 나머지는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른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조례. 서울은 서울시 조례, 부산은 부산 조례, 광주는 광주, 대구는 대구같이 조례가 있으니까 각 도시별로 조례로 정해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는 것이 원칙인데, 조례가 아닌 게 고도지구, 복합용도지구, 취락지구, 개발진흥지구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 나중에 저기 관련 그 교재를 보시면 제 요약집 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고도지구는 도시관리 계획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하여 건축할 수 없다. 자, 고도지구는 조례가 아니라 도시관리 계획으로 높이를 정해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고, 복합용도지구는 대통령령, 자, 조례가 아니라 대통령령입니다. 고복, 고도지구는 도시관리계획, 복합용도지구는 대통령령. 자, 취락지구도 자연취락지구는 국토계획법 대통령령으로 건축 제한을 정하고, 개발제한구역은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 특별조치법에 따라서 건축 제한을 처리한다. 마지막으로 개발진흥지구는 지구단위계획, 지구단위계획이나 개발계획이라는 계획이 있어서 그 계획에 따라서 건축 제한을 처리합니다. 자, 이런 것들 수험생들이 개념을 못 잡는데, 자, 용도지구는 아홉 가지가 있었고 거기에 따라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는 스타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원칙과 예외. 원칙은 조례로 건축 제한 내용을 정해서 각 도시별로 다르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조례가 아닌 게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똑같이 맞춰서 하는 규제. 자, 고도지구 도시관리계획, 복합용도지구 대통령령, 취락지구 중에서 자연취락지구도 대통령령, 집단취락지구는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 특별조치법, 그 다음에 개발진흥지구는 지구단위 계획. 그래서 우리 고복, 취계, 고복, 취계는 조례가 아닙니다. 특히 취락지구는 자연취락지구, 집단취락지구 나눠서 분석합니다. 자, 항상 우리 머릿속에 고복, 취계는 조례가 아닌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건축 제한이 조례입니다. 자, 문제 보시면 기역번의 경관지구입니다. 그럼 경관지구 나오면 고복, 취계가 아니다. 그럼 맨 끝에 이런 건폐율이나 용적률이나 높이 같은 각종 규제를 도시계획위원회가 정한다가 아니라 조례로 건축 제한 내용을 정한다고 하셔야 돼요. 조례로 건폐율이나 용적률 높이에 관한 제한을 정한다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경관지구는 고복취계가 아니므로 끝에가 조례로 이런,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규제의 내용들을 정한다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기역번 틀렸습니다. 경관지구는 고복취계가 아니므로 조례로, 도시계획 조례로 이런 각종 규제에 관한 내용을 정해서 처리한다.
자, 집단 취락지구는 취락지구입니다. 아까 고복 취개할 때 취락지구 걸렸습니다. 특히 자연 취락지구는 대통령령이고 집단 취락지구는 또 개발제한구역 안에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 특별조치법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 자, 니은번은 맞네요. 집단 취락지구 안에서의 건축제한 처리 방식은 조례가 아니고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 특별조치법이라는 법에 따라서 별도의 개별법에 따라서 건축제한 내용을 정하고 처리한다. 조례가 아닙니다. 자, 경관지구는 조례라고 하셔야 되고 집단 취락지구는 조례가 아닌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 특별조치법이라는 법에 따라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고도지구도 아까 고복 취계에 걸렸어요. 그럼 고도지구는 건축물 신축 같은 거 할 때 이런 규제를 처리할 때는 도시관리 계획입니다. 계획. 조례가 아니고 도시관리 계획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해서 건축할 수 없다. 맞습니다. 이건 디귿번 맞죠? 조례가 아니라 이건 계획이라고 하셔야 돼요. 자, 자연취락지구에서는 아까 대통령령에 따라서 아홉 가지 건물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자연취락지구는 자, 고복취계에 걸렸어요. 자연취락지구는 대통령령에 따라서 이렇게 표가 있고 표에 따라서 가나다, 라마바, 사하자라는 이렇게 아홉 가지 건물이 가능한데 사 층 이하로만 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리을번 지문은 자연취락지구에서는 대통령령으로 아홉 가지 건물을 질 수 있는데 우리 번호가 가번, 나번, 다, 가나다, 라, 마, 바, 사, 아, 자 이렇게 아홉 가지 건물이 가능합니다. 이게 사 층 이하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 층 이하면 안 됩니다. 자, 자연취락지구는 뒤에서 따로 또 문제가 나올 겁니다. 한 문제로. 그래서 옳은 것은 지금 니은하고 디귿번이 옳습니다. 자, 이 문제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이 용도지구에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는 방식은 조례로 건축 제한 내용을 정해서 처리하는데 조례가 아닌 게 네 개가 있어요. 자, 일단은 고도지구, 복합용도지구, 취락지구, 개발진흥지구. 예, 고도지구는 도시관리계획으로 건축 제한 내용을 정한다. 도시관리계획. 복합용도지구는 대통령령. 취락지구로 들어가서 자연취락지구도 대통령령에 따라서 사 층 이하로 아홉 가지 건물이 가능하고, 집단취락지구는 개발제한구역 지정관리 특별조치법. 그 다음에 문제는 안 나왔지만 이 개발진흥지구가 들어가면 지구단위 계획, 지구단위 계획이란 계획에 따라서 건물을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고복취계가 아니고 나머지는 다 조례로 건축 제한 내용을 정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다시 또 용도지역의 종류 문제로 왔네요. 국토법상 용도지구의 정의에 대한 설명이다. 틀린 것은 자, 시가지 경관지구. 자, 우리 경관지구는 자시 특이 있는데 지역 내 주거지나 중심지 같이 사람들이 모여 사는 지역은 시가지이기 때문에 시가지 경관지구라는 거 맞습니다. 자, 지역 내, 자, 우리 경관지구는 자시 특이 있었죠. 특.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이게 물가입니다. 물가. 강주변이라든가 저수주변 이런 데가 수변인데, 이 수변.
문화적으로 가치가 큰 건물 같은 것들이 나오면 이거는 특화 경관지구입니다. 수변, 여기 수변자가 붙어도 수변 경관지구로 하시면 안 돼요. 약간 수정을 한 문제인데, 자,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주로 강이라든가 저수지 주변의 수변에서는 특화 경관지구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경관지구, 시가지 경관지구 맞는데 이거는 특화 경관지구로 하셔야 돼요. 지역 내 주요 수계의 수변, 문화적으로 가치가 큰 건물 이런 거 보호할 때는 시가지 경관지구, 이건 특화 경관지구죠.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답은 이 번으로 나왔네요. 자, 보호지구는 우리 여중생이니까 역사문화 환경보호지구 명칭 맞고 문화재나 전통사찰을 보호하고 보존하는 지구다. 맞습니다. 주거개발진흥지구. 자, 우리 개발진흥지구는 다섯 가지로 세분됐죠. 주거개발진흥지구, 산업유통, 관광휴양, 그 다음에 복합, 그 다음에 특정개발진흥지구. 그렇기 때문에 이거 사 번 맞죠. 자, 복합개발진흥지구, 주거, 공업, 유통, 관광 중에서 두 개 이상을 섞어서 이렇게 복합적으로 개발하는 지구다. 맞는 거니까 정답을 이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도 용도지구 그 세분. 자, 보호지구는 여, 중, 생. 자, 이게 바른 것으로 연결된 것을 모두 고른 거네요. 여, 중, 생. 맞습니다. 여중생들을 보호한다. 앞글자로 외웁니다. 자, 방재지구는 자, 시까지만 나와야 되는 거죠. 특정개발 방재지구라는 거 없습니다. 자, 시. 자, 경관지구는 자, 시, 특이니까 자, 시, 특. 자, 주거경관지구가 아니라 특화로 바뀌어야 됩니다. 취락지구는 자, 집이죠. 자, 집. 다 틀렸고 기역번만 맞습니다. 이런 거 우리 연습을 많이 한 거니까 간단하게 기역을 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칠 번 문제도 굉장히 쉬운 거죠. 자, 이게 바로 용도지구란 용도지역의 제한을 강화 완화하여 용도지역 기능을 증진시키고, 자, 경관이나 안전을 도모하는 지구다. 자, 이게 용도지구에 대한 설명입니다. 용도지구란 용도지역의 제한을 이런 건폐율이나 용적률, 건축물의 용도 같은 제한을 강화하거나 완화하기 위해서, 용도지역의 제한을 강화 완화하기 위해서, 또 용도지역 기능을 증진하기 위해서 정하는 게 용도지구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용도지구, 니은은 용도지역이니까 일 번이 답이겠네요. 자, 우리 개발진흥지구 중에서 공업이라든가 유통으로, 자, 공업, 공장 같은 걸 짓거나 유통 같은 우리 물류센터 같은 걸 지으려고 개발진흥지구를 정할 때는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죠. 공업이라고 나왔지만 이걸 산업으로 해석해서 산업유통개발진흥지구에 대한 설명입니다. 삼 번. <clears throat> 자, 이거 자연취락지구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물. 자, 자연취락지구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물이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앞에서 이 자연취락지구는 취락지구고, 아까 우리 고복, 취, 개 들어감으로 조례가 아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표가 있습니다. 그 표. 자, 표에 따라서 자연취락지구는 사 층 이하로 아홉 가지 건물이 가능한데, 자, 가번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가번 단독주택, 자연취락지구에서는 사 층 이하로 단독주택 가능합니다. 나번 자연취락지구에서는 일 종 근린생활시설, 다번 이 종 근린생활시설들, 이 종 근린생활시설들도 사 층 이하면 가능합니다. 자, 가나다, 그 다음에 라마바가 있습니다. 라마바. 자, 라번이면 운동시설, 그 다음에 마번이면 자, 창고, 농업용, 임업용, 어업용 창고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바번 항목에 동식물 관련시설 같은 것, 축사 같은 것들, 축사라든가 뭐 도축장 이런 것들이 동식물 관련시설입니다. 그래서 가번 단독주택, 나번 일종 근린생활시설, 다번에 이종 근린생활시설, 건축 가능한 건물, 자, 그다음에 라마바, 라번에 주민들이 운동할 수 있게 운동시설, 자연취락지구에서, 마번 농업용, 임업용 창고, 바번에 동식물 관련시설, 축사라든가 도축장 같은 것들, 그 다음에 사아자 세 개 더 있습니다. 자, 사 번 교정군사시설, 아번에 방송통신시설, 그 다음에 자번에 발전시설. 그리고 기억하실 때 자연취락지구에서는 대통령령으로 자, 가나다, 라마바, 사자라는 아홉 가지 건물들이 가능하다. 대통령령 그 박스 별표에 따라서. 자, 그래서 자연취락지구의 거기 아홉 가지 건물을 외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해당되지 않는 건물을 찾습니다. 사 층 이하로서 단독주택되고 요 마을회관하고 한의원이 일종 근린생활시설에 들어가는 건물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도축장은 동물, 식물 관련시설. 자, 삼 번까지 되는데 이 장례식장은 안 됩니다. 이 사람 장례식장이나 동물 전용 장례식장은 이 자연취락지구에서 취락, 마을에서 주민들이 사시는 지역이기 때문에 시골 지역의 마을이 취락지구니까 장례식장은 안 되는 건물로 봐야 되겠습니다. 일 번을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십 번 문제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것도 심화 문제로 봐야 되는데 앞에 구 번도 심화로 보십시오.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문제 형태는 비슷합니다. 자연취락지구에서 건축할 수 있는 건물이 아닌 것은 이렇게 사 층 이하 건물로 짓는다. 조례는 고려하지 않고. 자, 그러면 단독주택, 아까 자, 다시 한번 외워볼까요? 자연취락지구에서 가번 단독주택, 나번 일종 근린생활시설, 다번 이종 근린생활시설들. 그 다음에 라마바, 라번 항목에 운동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마번 항목에 농업용, 임업용 창고, 바번 항목에 동식물 관련설, 그 다음에 사아자, 교정군사시설, 방송통신 발전인데 그냥 아홉 가지 건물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육, 칠, 팔, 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 이, 사, 일 번부터 구 번까지 번호를 부여하셔도 됩니다. 자, 가번 항목에 단독주택 가능하죠? 자, 노래연습장이 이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자, 축산업용 창고, 아까 농업용 창고 같은 것도 다섯 번째 항목이 있었어요. 마번 항목으로. 자, 방송국이라는 게 방송통신시설이 있기 때문에 정신병원, 격리병원 같은 병원급은 자연취락지구에서 건축할 수 없는 건물을 보고 오 번입니다. 그래서 자연취락지구는 대통령령에 따라서 이렇게 박스가 있고, 가번 단독주택, 나번 일종근린생활시설, 다번에 이종근린생활시설, 그 다음에 라번에 운동시설, 마번에 농업용, 임업용 창고, 바번에 동식물 관련시설, 도축장이라든가 축사 같은 거, 그 다음에 사아자, 교정군사시설, 그 다음에 아번 항목에 방송통신, 사번에 발전인데, 뭐 가나다, 라마바, 사아자 이렇게 기억하셔가지고 아홉 가지 건물이 건축 가능하다. 이 문제가 두 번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용도지구에서 건축 제한 설명에다 틀린 것은, 자, 아까 지구단위, 자, 아까 개발진흥지구 같은 거, 자, 우리 개발진흥지구에서는 이런 지구단위 계획이나 관련 법을 만들어지는 개발계획이 수립이 되면 건축 제한을 이 지구단위 계획으로 개발진흥지구에서 건축 제한을 처리하는데, 다만 지구단위 계획이나 개발계획이 수립이 안 돼 있는 상태면 그때는 기존 용도지역에서 허용되는 건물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어려운 질문입니다. 자, 원래 개발진흥지구에서는 이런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게 나와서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서 건물을 건축한다. 그러니까 고복 취계기 때문에 개발진흥지구는 지구단위 계획에 따라서 건물을 짓는 건데, 지구단위 계획 같은 게 수립이 안 돼 있는 상태라면 원래 그 개발진흥지구 이전에 용도지역이 먼저 있겠죠. 용도지역에서 허용되는 건축물을 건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구단위 계획이 아직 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자, 우리 고도지구는 아까 우리 고복 취계니까 이 도시관리계획이란 계획으로 정하는 높이를 초과해서 건물을 질 수 없는 것입니다. 고도지구는 조례가 아니라 계획이라는 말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이 번 다 맞습니다. 자, 삼 번. 자, 복합용도지구입니다. 자, 우리 복합용도지구도 제가 가지고 있는 교재에서 이 복합용도지구라는 게 관련 페이지를 찾아보시면, 이것도 이십오 페이지 보시면, 자, 우리 복합용도지구는 일반 주거지역, 일반 공업지역, 계획관리지역에서 들어갈 수 있죠. 자, 복합용도지구라는 게 이제 건물의 종류를 풀어주는 거죠. 자, 건물의 종류를 풀어주는 건데, 자, 우리 복합용도지구가, 자, 일반 주거지역에 복합용도지구 지정되면 준주거지역처럼 건물 지을 수 있다. 자, 그런데 일반 주거지역에 복합이 들어가면 준주거지역에서 허용되는 건물까지 가능한데, 단 안마실수, 공장, 위험물 저장시설, 동식물 관련시설, 장례시설은 제외한다. 그래서 장례시설은 제외하는 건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장례시설은 건축할 수 없다가 되는 겁니다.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한 겁니다. 일반 주거지역에 복합용도지구 지정되면 준주거지역에서 허용되는 건물도 되는데, 다만 안마실수, 그다음에, 그다음에 공장, 위험물 저장, 동식물 관련 시설, 장례시설은 제외한다. 그래서 장례시설 같은 것들은 건축할 수가 없는 거로 봐야 되겠습니다. 자, 방재지구에서 층수 제한할 때 일 층 전체를 필로티 구조로 하면 일 층을 빼고 그 위에 층부터 층 계산을 하는 겁니다. 자, 자연취락지구에서는 아까 사 층 이하로 대통령령에 따라서 이렇게 건물을 짓는데 가나다, 라마바, 사자 항목에 방송통신시설 항목이라는 게 사자 항목에 들어가 있으니까 가능하죠. 정답을 삼 번으로 봐야 됩니다. 자, 문제 조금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삼십 회 때 자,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자연취락지구에서 주민 생활 편익 같은 것들을 위한 시설로 지원 사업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그냥 참고로 어린이놀이터, 쓰레기 처리, 재해 방지를 위한 시설, 주택 개량 같은 것들이 자, 국가나 지자체가 자연취락지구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이런 네 가지 업무에 대해서 모두 지원 사업이 가능한 거니까 이 문제는 그냥 참고로 보셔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모두 자연취락지구에서 이런 행정청들이 지원 사업을 할 수 있는 게 모두 다 해당됩니다. 모두 다 해당된 거니까 답을 오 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용도지구 마무리하시고 시험일까지 건강 주의하시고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